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미가 마지막 장인 칠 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칠 장에서는 이스라엘의 부패에 따른 미가 선지자의 한탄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기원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포도송이와 처음 익은 무화과는 의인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절입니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미가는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직전에 의인을 찾았던 아브라함과 예레미야, 에스겔 등과 같이 이스라엘에서 의로운 사람을 찾았으나 한 사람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삼 절입니다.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권력층과 지도층이 연합하여 악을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그들의 파수꾼의 날 곧 그들 가운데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많이 가진 자는 잃을 것이 많기에 환난이나 전쟁이 나면 많이 억울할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사람에게 위기가 닥치면 주변 사람들이 가장 무섭다는 것은 아람이 사마리아를 점령했을 때 자식을 서로 삶아 먹으려고 싸우는 장면에서 이미 경험하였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리로다. 사람이 극한 상황에 처하게 되면 동물보다도 못하게 됩니다. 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선지자의 기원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칠 절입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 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이스라엘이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상태임을 깨달은 미가는 하나님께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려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이스라엘의 죄가 크므로 심판을 받아 진노를 당하겠지만 하나님의 공의에 의해 반드시 회복되리라는 것입니다. 십 절입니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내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이스라엘이 망할 때 이스라엘을 조롱하던 이방 나라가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내 성벽을 건축하는 날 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혀질 것이라. 본절의 말은 바벨론 포로 이후 지경이 넓어진 적이 없기에 이스라엘의 회복을 바라는 미가의 바람일 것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그날에는 앗수르에서 애굽 성읍들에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나 이스라엘이 망함으로 흩어진 사람들이 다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 땅은 그 주민의 행위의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 그 땅은 십이 절에서 언급한 앗수르와 애굽을 말하는 것입니다. 원하건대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멜 속 삼림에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의 양떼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과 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시옵소서. 주의 백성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상징하는데 그들을 이스라엘이 과거 영화를 누렸던 시대와 같이 회복시켜 주시길 간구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리라 하셨느니라. 이르되 여러 나라가 보고 자기의 세력을 부끄러워하여 손으로 그 입을 막을 것이요 귀는 막힐 것이며 그들이 뱀처럼 티끌을 핥으며 땅에 기는 벌레처럼 떨며 그 좁은 구멍에서 나와서 두려워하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리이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의 응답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응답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미가의 심정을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미가서 칠 장에서는 이스라엘의 부패가 심하여 망할 수밖에 없음을 한탄함과 회복에 대한 미가 선지자의 기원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연대기 순에 의해 이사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